안녕하세요, 민물고기 명수입니다. 자, 뭐 지금 비가 오는 거, 예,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예, 비 피해, 예, 뭐 뉴스에서 계속 연일 내보내고 있습니다. 예, 뭐 안타까운 소식들도 많이 있고요. 예, 비도 뭐 좋을 때가 있고 이번처럼 이렇게 정말 싫을 때가 있습니다. 예, 비도 싫고요. 자, 저 개인적으로 비도 싫고, 예, 또 한 가지 더, 예, 요즘 제가 뉴스에 많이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예, 뭐, 지금 이제 또 지금은 또 비 소식 때문에 이렇게 사고가 속출해서 또 대세인데, 제가 항상 말해서 찐득이 때문에 뭐, 예, 물려가지고 이제 뭐 고생하시는 분들, 뭐 이런 뉴스는 요즘 지금 거의 지금, 예, 최근에 뭐 뉴스에서 거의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한 번인가 딱 한 번인가 본 것 같은데, 제주도 쪽에서. 예, 이 지금 뭐 뉴스에는 나온 적 있지 않지만은, 뭐 모기한테 물리는 거, 뭐 벌의 해충에 뭐 물리는 거, 뭐 뱀 사고, 예, 뭐 이런 거 끊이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뭐 더군다나 이제 여름, 예, 그리고 이제 여름이 조금 끝나갈 한 9월 초 중순 정도가 이제 또 모기라든지 뭐 벌이라든지 이런 뭐 뱀이라든지 얘들도 독기가 또 완전 최대한 오르죠. 예, 이제 9월 말 정도에 이제 딱 한 풀 딱 꺾이면은 얘들이 이제 딱 사라지는데, 10월 들어가면 이제 거의 이제 뭐 사라지고, 이제 뱀이라든지 이런 건 좀 조금 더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자, 뭐 낚시꾼들한테 가장 일단 낚시꾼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밖에 밤에 계시는 분, 특히 저같이 이제 가장 싫어하는 이 모기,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예, 이거는 그냥 모기 퇴치라기보다는 모기가 접근할 수 없는 100%, 예, 뭐 다 아실 거예요. 근데 혹시나 지금 깜빡하고 계시는 분들, 이제 뭐 뿌려야 되는 거, 모기를 이제 피부에 뿌려야 된다. 예, 모기 관련돼 갖고 찐득이 관련돼서 이제 피부에 뿌려야 된다. 그렇지만 내 피부가 민감해서 뿌리는 거는 할 수가 없다. 예, 뭐 저 같은 경우는 뿌려도 되고 얘를 착용해도 되는데, 뿌리는 게 정말 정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구매하시면 돼요. 이거. 예, 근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요거 지금 꺼내서 봤는데 브랜드가 없어요. 예, 저도 지금 이걸 지금 작년 구매했는지 재작년에 구매했는지, 브랜드를 봤는데, 브랜드가 없고요. 그리고 저도 구매할 때 똑같아요. 그냥 상품평, 예, 상품평 보고 그냥 괜찮다 생각되는 거 그냥 구매했습니다. 자, 방충망 모자인데, 그냥 머리에 일반 모자처럼 머리에 쓰시고, 모자 옆에 그냥 테두리가 이제 방충망으로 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가장 이제 뭐 모기라든지 찐득이, 이렇게 긴팔 같은 거 착용해라고 하죠. 그리고 제가 엊그제 뭐 가죽 장갑 같은 거 착용하고 긴팔, 뭐 긴 바지, 그리고 신발 뭐 착용하면 모기가 거의 이제 달려들 수 있는 곳이 거의 한정적이에요. 예, 이제 그러면 이제 피부에 노출돼 있는 이제 목이라든지 볼, 귀, 아니면 목 뒤쪽, 예, 이런 부분 딱 한정입니다. 한정. 모기가 달라들 수 있는 곳이에요. 그거를 그냥 이제 바로 이제 가려주는 거죠. 그냥 방충 모자. 예.
요거는 제가 따로 뭐 추천드릴게요. 방충모자 그냥 네이버 검색창에 이렇게 치시면 방충모자 이렇게 나오는데, 뭐 지금 58,000개가 이렇게 뜹니다. 58,000개. 58,000개가 뜨는데, 지금 58,900개 이렇게 뜹니다. 그냥 방충모자 치시고요. 방충모자. 모기한테 그냥 100% 안 물려야겠다, 찐득이 같은 거 100% 그냥 침투를 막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일반적으로 그냥 긴팔, 제가 여름용 바람막이 같은 거 추천드리는 여름용 바람막이에다가 뭐 긴 바지 착용하시고요. 당연히 뭐 신발은 뭐 슬리퍼라든지 뭐 샌들 같은 거 착용하지 마시고, 당연히 뭐 등산화라든지 장화 같은 거 착용하시고, 뭐 머리는 이제 모자를 쓰는데 이제 딱 오픈된 곳이 이제 얼굴이죠. 얼굴하고 목. 예, 그냥 이거 구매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제가 추천드릴 건 없어요. 예, 추천드릴 건 없는데, 제가 구매할 때도 저도 뭐 3,000원짜리, 2, 3,000원짜리 그냥 구매했어요. 2, 3,000원짜리 구매해서 지금 3년째, 엊그제 보니까 지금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작년은 아니고 2, 3년 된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펼쳐보시면은, 그냥 뭐 이렇게 상품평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면, 펼치시고 그냥 내려가다 보면, 예, 뭐 한 2,800원, 예, 여기 지금 보시면 뭐 한 2,800원짜리, 뭐 아니면은 뭐 한 3,000원, 2,000원, 3,000원 정도 하는 거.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데 또 구매하시는 분들 특별히 또 많이 몰려 있어요. 또 뭐 한 3,000원짜리. 예, 요런 거 들어가셔가지고 보시고, 제가 지금 작년에 구매한 건지 재작년에 구매한 건지 제가 구매한 게 맞는지 아닌지 봤는데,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게 브랜드가 없다 보니까 제가 구매한 브랜드가 맞는지 지금 아닌지 그것도 지금 모르겠어요. 예, 지금 그걸 몰라가지고, 방충모자 그냥 치시고요. 예, 방충모자 그냥 치시고, 2,000원, 3,000원짜리 정도 선에서 뭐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다. 이게 지금 또 이것도 구매 후기가 상당히 좋은데, 지금 색상이나 이런 게 너무 똑같아요. 너무 똑같아가지고 지금 제가 구매한 건지 모르는데, 내려다 보면은 뭐 3,000원짜리. 예, 저 비싼 거 구매 안 했습니다. 예, 딱히 비싼 거 뭐 구매할 거 뭐 2,000원짜리, 3,000원짜리 요런 거, 예, 구매하셔가지고 지금 구매하시면 이제 8월달, 예, 9월달, 7월 꺾였으니까 한 9월 꺾이는 한 그 정도 한두 달이죠. 한두 달 그 정도 사이에 쓸 거, 저도 작년에 그 정도 모기 때문에 버티다 버티다 작년 재작년에 그걸 구매한 것 같은데, 뭐 착용 빈도가 썩 많지는 않습니다. 예, 방충망으로 되어 있고, 이걸 뭐 한낮에 우리가 뭐 길에서 그냥 쓰기에는 방충망이라서 뭐 못하고요. 이제 모기나 이제 뭐 찐득이 같은 거 해충 퇴치 전용으로 쓰다 보니까 일반 제가 추천드리는 모자보다 착용 빈도는 확실히 떨어져요. 예, 그렇다 보니까 저도 3,000원, 2, 3,000원짜리 이런 뭐 2, 3,000원대 뭐 이제 상품평 좋은 거 구매했기 때문에 여러분께 딱히 없고요. 혹시나 이걸 까먹고 계신 분들은 방충모자 그냥 치시고 2, 3,000원짜리 상품평 좋은 거 구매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른 거 없습니다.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